차선 좀 변경할게요.
You're a little too shy.
조금 후에 좌회전합니다.
Show you the way out of your shell.
양보 좀 부탁드릴게요.
Let me shine your light.
<laughs>
Enjoy yourself.
잠깐 멈췄다 갈게요. <laughs>
이 모든 말을 방향지시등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운전에 능숙한 분도, 운전에 서툰 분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윙크로 얘기하세요. 깜빡하지 말고 깜빡깜빡하세요.
여름 휴가철을 맞아 자전거 이용객들이 늘면서 자전거를 손쉽게 옮길 수 있는 자전거 캐리어의 인기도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안전 기준이 없어 실질적 단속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중에 있는 자전거 캐리어는 크게 트렁크형, 견인형, 지붕형의 세 가지입니다. 트렁크형의 경우 자전거를 실을 때마다 탈부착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지만 저렴한 가격 때문인지 가장 인기가 높습니다. 가격대는 십만 원부터 오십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 자전거 캐리어를 장착한 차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번호판도 가려져서 보이지 않고 또 방향지시등은 자전거에 가려 사고의 위험까지 있습니다. 자동차 번호판이 가릴 경우 자동차 관리법상 과태료 부과 대상이기 때문에 보조 번호판을 반드시 달아야 합니다. 유럽은 안전규제가 엄격해 따로 방향지시등과 보조 번호판이 합쳐진 제품을 옵션으로 판매하는데 이런 제품을 별도로 달거나 일체형으로 장착되어서 나오는 제품들을 이용해야 합니다. 견인장치형과 지붕형은 트렁크형과 달리 번호판이나 방향지시 등을 가릴 우려가 적지만 자동차 구조 변경과 전기장치를 장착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브랜드에 따라 최고 이백에서 삼백만 원을 호가하는 높은 가격 때문에 구매가 쉽지는 않습니다. 일부 고가형 제품에는 이렇게 방향지시등과 보조번호판이 함께 달려 나옵니다. 하지만 가격 때문인지 아직까지는 수요가 높지 않습니다. 고가에 인증된 제품들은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안전성 테스트를 통과해 안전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적지만 문제는 안전성이 의심되는 저가형 제품들입니다. 고가 브랜드의 모양을 흉내낸 짝퉁 브랜드들도 인터넷상에서는 인기입니다.
네, 휴가철 맞이해서 캐리어 장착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중국산 카피 제품이라든가 저가 제품을 구매하셨다가 어, 위험한 일이 발생해서 정품으로 교환하시거나 다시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행법상 자전거 캐리어와 관련된 규정은 자동차 관리법상 번호판 가림 단속과 도로교통법상 적재불량 단속이 전부입니다. 결국 안전과 관련된 실효성 있는 규제는 미비한 건데요. 국민들의 인식이 부족하다는 점도 큰 문제입니다.
단속권을 쥔 경찰도 자전거 캐리어에 관한 규정을 모르는 국민들이 많아 실질적인 단속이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단속하기에는 아직 여론이 형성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단속하는데 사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관련 규율이라든지 제도적 부분도 너무 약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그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사람들이 없다는 것이죠. 어, 즉 다시 말하면은 이 자전거를 이동을 할 때 차에다 잘못 싣게 되면은 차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요. 또 중요한 부분들은 차에 실었을 때 번호가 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위험, 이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제도적으로 안착이 돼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종합적인 자전거 캐리어에 대한 기준이 좀 만들어져야 되고, 제도적 기준, 또 관련 이 단체라든지 또 자전거족들한테 홍보나 캠페인을 통해서 자정 노력도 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점이 지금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교통선진국으로 꼽히는 미국은 대중교통에도 자전거 캐리어 장착이 보편화돼 있습니다. 법은 최소화했지만 사고 발생 시 사용자의 책임을 엄중하게 묻는 제도가 정착돼 자유롭고 유연한 교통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국내에서도 명확한 안전규제 마련과 국민들의 인식을 높일 수 있는 홍보, 그리고 자전거 문화를 장려할 수 있는 유연한 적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교통뉴스 윤희정입니다.